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한국전력 지금 위쪽에서 한번 크게 맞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지금 사만 거의 육천오백 원까지 길게 옆으로 가는 그런 구간입니다. 자, 위에서는 계속 물량이 나오는 반면 아래에서는 서서히 저점이 높아지는 그런 모양새를 가지고 있죠. 자, 이 조용한 구간 끝나면 어느 쪽으로든 한번 방향성이 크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거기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고 움직여야 될지 바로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구독자방 새롭게 만들게 됐는데 보시는 것처럼 지금 여러분이 계속 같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 달까지 해서 딱 삼백 분까지만 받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빨리 들어오셔서 여기서 정, 대응 전략 및 정보 제공 받으시고 기술적과 거시적 분석까지 다 받아가시면 정말 좋겠어요. 자, 들어오시는 방법은 자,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이실 거예요. 그 누르시면 바로 구독자방 링크가 있는데 이 링크 눌러서 들어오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 쉽고 빠르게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해 나가고 있으니까 이런 거 다 받아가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